여기가 이제 마지막.
요번에 생리통이 많이 아- 하루만 딱 심하고 많이 안 심했어서 그렇게는.
음, 어, 심하진 않았어요. 어, 음, 음, 음,
저번에 채취하고 나서는 막 떼굴떼굴 굴러다녔는데. 그래서 내막이 두꺼워져서 그런가 <laughs> 생각했더니 아니- 아니구나.
음. 정말 딱 그때 잠깐 좋아진 건가 봐.
아, 진짜요?
그럼 임신 배란기 때 되면은 적어도 팔에서 십이 밀리미터 정도, 평균 십 밀리미터 정도 돼야 되는데 지금 너무 얇아요.
또 몇이에요?
음, 사 밀리미터도 안 돼. 그래서 약 시작하고 일단은 난포가 다 컸으니까 얘가 터지면서 호르몬이 또 나오면 좀 좋아지긴 하거든요. 그러면 오늘 배란시키는 주사 맞고요.
네.
착상약은 내일부터 시작은 할게요.
음,
그러면은 내막 두꺼워지는 약까지 일단 시작을 해보고, 그리고 배란 됐는지랑 내막 상태 보러 오는 거를 오늘 주사 맞으니까 수요일에 와서 확인하고 그날 필요하면 피알피도 할까 봐요. 어, 해서 그냥 다시 하기 전에, 이식하기 전에 잡아보게.
음,
예.
음,
프로기노바는 모자르면 안 되니까, 그리고 남아도 걔는 비용 많이 나오는 약이 아니니까 그거는 미리 그냥 이 주치 준비해놓고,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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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차피 새로 타야 되니까.
네.
그러면 그렇게 하고 수요일에 와서 배란 됐는지 확인하게 오늘은 배란 주사 맞고 가세요.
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코에도 불었는데? 오! 박수! 생일 축하해요, 여보. 응.
근데 마음이 너무 음악은 다 듣고 못해주고 인지 행동이 공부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도 미역국 잔뜩 먹고 이제 병원 가보려고요. 저는 지금 병원에 왔어요. 가려고 여쭤봤더니 더 누워있으라 그래가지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더 누워있다 가려고요. 아까 소변 보는데 피가 살짝 묻어가지고 걱정돼서 물어봤더니 아까 시술 전에 세척할 때 살짝 건드려서 피가 난 거라고 괜찮다고 하시네요. 아무튼 누워있다가 다 집으로 가겠습니다. 전 집에 와서 최대한 요번에는 좀 뭐 입 심심해도 과자 같은 거 한 며칠은 안 먹으려고 지금 고구마 먹고 있는데 얘가 더 난리예요. 쿠야, 기다려. 오늘은 저녁도 미역국을 먹습니다. 그리고 김밥이 먹고 싶어가지고 남편한테 김밥, 참치김밥이랑 사다 달라고 했어. 그래서 엄마가 해주신 반찬들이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남편이 코이 산책시키고 와서 코이는 지금 신나서 껌 중. 코이야! 먹어! 아까 호박죽 먹고 아침약 아홉 시 반에 먹었고, 그리고 프로기노바 이제 오전약 먹었어요. 좀 이따 세 시에 점심을 챙겨 먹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오후 세 시고 자다가 좀 일어나서 점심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미역국 먹고 단백질 먹으려고 닭가슴살이랑 해조류 좋다고 해서 미역줄기 볶음 엄마가 해주신 거랑, 그리고 낫또가 제가 원래 좋아하기도 하는데 식물성 단백질이 좋다고 해서. 저녁은 엄마가 보내준 갈비탕에다가 만두랑 당면 넣고 반찬, 그리고 단백질 먹어야 되니까 계란. 지금은 오후 세 시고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좀 낮잠 자다 일어났어요. 이제 미역국은 거의 다 먹어가고 있고, 그리고 오늘도 낫또를 먹어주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일 차 이식했을 때는 당일부터 계속 콕콕콕 쑤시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저번보다는 증상이 확실히 좀 덜해요. 그래서 불안한 것도 있고, 근데 저번에 콕콕 쑤셨는데 착상이 안 된 거 보면 뭐 별개인가 싶기도 하고, 근데 오늘은 이번에는 가만히 있다가 좀 갑자기 쿡 이렇게 쑤시는 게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잠도 지금 커피를 삼 일째 아예 안 먹고 있더니 있었더니 너무 졸려가지고 잠도 졸릴 때마다 자고 있고, 커피도 저번에는 삼 일차부터 디카페인으로 사서 먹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예 커피도 안 먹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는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김치 엄청 맛있지?
어.
<clears throat> 연시원이가 일단 먹어보고 맛있는 걸로 많이 보내준다고.
어. 어.
일단은 혹시 몰라 조금 보냈다고.
아, 엄청 많은데? 아, 우리 집에 지금 김치 너무 많아.
어. 그래서 일단은 먹어보고.
어. 지금 냄새가 딱 맛있길래 하나 먹어봤거든? 오빠 너무 잘 먹겠다고 말씀 꼭 해줘.
네, 맛, 맛있지?
음. 부자다. 이건 다른 회원님이 주신 거지, 떡은?
어?
요즘 먹을, 먹을 복이 터졌습니다. 지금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티비 보다가 갑자기 해장국이 먹고 싶어가지고 슈퍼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 일 만에 집 밖에 나온 것 같은데 너무 시원하네요. 춘천히 가서 콩나물이랑 오징어를 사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머리가 좀 많이 아프고 열도 좀 났거든요. 근데 지인분이 애기 이제 셋 있는 필라테스 선생님이 있어요. 같이 일했던 선생님이 백 퍼센트 임신이라고 남편이 좀 지금 엄청 조심하라고 <laughs> 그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임신 테스트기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일단 오늘이 사 일째고 어, 한 육 일차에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괜히 설레발 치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마음을 최대한 다 잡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음, 맛있겠구나.
아, 고춧가루 살짝.
힘들었대 지금.
음.
걸어오느라고.
오, 소맥 맛있겠다. 많이 먹어.
네.
김치도 올려주세요.
네.
호야.
제가 어제 육 일째부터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이게 오전에 한 거고 어제 오후에, 어제까지는 그래도 좀 늦어서 나타나겠지 하고 희망을 걸었는데 오늘 칠 일째 했을 때도 한 줄이 나왔어요. 좀 속상하네요. 오늘은 이십팔 일차고요. 음, 오전에 집 공사할 게 좀 있어가지고 음, 오늘은 오후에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단호박 한 줄이 나왔어요. 속상해요. 이번에는 아무래도 배아를 두 개 이식을 했고, 그리고 저번보다 자궁도 많이 좋아지고 피알피 두 번을 또 추가로 해서 내막도 좀 강, 이제 튼튼해졌다고 교수님 말 듣고 기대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나 남편이나. 그래서 음, 좀 많이 속상한 것 같아요, 더. 오히려 일 차 했을 때 실패했을 때보다 어떻게 보면은 어, 더 아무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더 속상하기도 하고, 더 속상하면서도 담담한 기분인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일 차 피검사 나올 때까지는 단정 지을 수 없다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지금이 이십팔 일 차인데 희미하게 아무것도 안 뜨는 거 보면 이번에도 실패가 아닐까 싶어요. 음.
아무튼 저는 그래도 씩씩하게 일 차 피검사 이제 삼 일 뒤에 하거든요. 피검사까지 하고 나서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